안녕하세요 대표님들, 미래비즈티비의 장대표입니다. 오늘은 저희 미래비즈니스 지원센터에서 컨설팅을 받고 자금 오억 원을 조달하게 된 업체 컨설팅 썰과 뭐 진행 과정들을 한번 풀어드리려고 합니다. 사업을 하다 보면 원치 않게 자금이 막히는 구간이 많이 발생되죠. 그리고 그럴 때마다 은행과 정부기관을 찾습니다. 저에게 의뢰한 A라는 제조업체도 마찬가지였는데요. 십구 년도에 창업해서 회사가 급격히 성장해 매출은 삼십억 원을 달성했지만 이미 부채가 상당히 많은 상황이었어요. 하나씩 풀어서 보자면 신용보증기금에 칠억 원, 중진공에 삼억 원, 이외에 은행에서 받은 운전자금 삼억 원, 시설자금 십억이 있었습니다. 상당히 많죠. 부채 비율로 치자면 어마무시합니다. 여느 회사와 다를 바 없이 이 회사도, 이 A라는 회사도 저에게 의뢰하기 직전에 많은 기간을 진행해봤지만 전부 다 부결이 난 상황이었어요. 그럼 어떻게 해서 이렇게 부결이 난 업체가 오억 원이란 큰 자금을 조달할 수 있었을까요? 바로 우리가 놓치고 있는 기간이 있는지가 중요합니다. 대부분 대표님들은 신보, 기보, 중진공은 잘 알고 있지만 나머지 기관들은 잘 모르고 나에게 어떤 기관이 해당되는지 잘 모르고 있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부분들을 꼼꼼히 하나씩 챙겨봐야 되겠죠. 앞서 말씀드린 업체는 다른 기관에는 진행해보지 않아서 이 부분을 챙길 수 있었고 여기서 자금을 어느 정도 조달할 수 있었습니다. 바로 두 번째로는 재무제표상 이슈 해결입니다. 정책자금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가 되는 서류가 바로 재무제표예요. 하지만 다들 알고 있다시피 재무제표는 한번 나오면 다음에 결산이 되어야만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럼 우리 회사는 다음에 결산이 돼야만 정책자금 진행할 수 있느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대답은 당연히 no예요. 재무제표상 문제가 되는 부분들, 특히 부채 비율이나 가지급금 같은 경우에는 상황을 좋게 만들 수 있는 증거 자료들을 만들어야 해요. 실제로 이 부분 때문에 기존 기관에서 부결이 났었고 저를 만나서 이를 해결할 수 있는 증빙 자료에 대한 전략을 잘 짜서 자금을 추가로 진행할 수 있었죠. 그리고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 세 번째, 구체적인 사업 계획 수립입니다. 정부 정책 자금은 현재보다 미래의 가치를 보고 정부에서 투자하는 개념이에요. 그러니까 이 돈을 받아서 어떻게 사업을 활용을 해서 수익을 내고 상환을 할 것인가가 매우 중요하죠. 실제 창업 칠 년 이하 기업들은 두 번째의 재무제표적인 이슈보다는 이 부분의 역할이 구십 퍼센트 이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은 특히 정책 자금을 많이 다뤄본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게 좋아요. 실제로 그냥 사업계획서를 쓰는 것과 정책자금을 받기 위한 사업계획서를 쓰는 방법은 다른 점들이 많습니다. 그만큼 전문가와 상담 후 진행하시는 게 상당히 중요합니다. 오늘은 정책자금 컨설팅의 과정에 대해서 제가 컨설팅을 한 방향성과 자금을 받았던 얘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실제로 정책자금이 아예 되지 않는 경우는 웬만해선 없습니다. 매출이 적다든지 신용도가 낮다든지 기술이 없다든지 실대표가 아니든지 연체, 체납, 신용불량이든 어떤 상황이든 우리한테 맞는 자금은 무조건 존재합니다. 대신 우리가 그만큼 정보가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대표님들도 그냥 좌절하지 마시고 직접 하나씩 꼼꼼히 따져서 진행해 보시고, 직접 진행이 안 되실 때는 저한테 언제든지 문의 주세요.